안녕하세요. 잘생긴이미남입니다. 오늘은요, 2018년 2회 계산문제 문제 4번이랑 5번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Index랑 match랑 large 함수가 어려운 함수 중에 하나인데, 이 함수들을 써서 여기 표 3에 있는 단과 대학별 구분별 최대 취업자 배출 학과, 이 학과를 쓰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large 함수를 써서 건강보험 연계, 해외 취업자, 창업자에 해당하는 가장 많은 수를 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여기서 max 함수를 써서 여기에 해당하는 범위 안에서 최고로 많은 사람이 누구야? 라고 하면 91, 91, 1이 되는 거고, 옆으로 당겼을 때 각각의 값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값에 해당하는 얘의 학과가 뭐니? 라고 했을 때 정치외교학과야, 45에 해당하는 얘네야, 이렇게 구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조건이 붙어 있어요. 조건이 뭐예요? 단과대학이 인문대학주 중에서, 사회과학 대학들 중에서 이렇게 나뉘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건강보험 연계를 해서 취업한 사람들 중에 인문대학 사람들 중에서 많이 취업한 사람들의 학과, 사회과학대학 중에서 많이 취업한 사람들 중에 학과, 이거를 세기 때문에 배열함수 공식을 써서 그 범위를 만들어 줘야 된다고요. 그런데 max 함수를 쓰면 좋은데 또 여기는 large 함수를 쓰라고 했습니다. large라는 함수를 우리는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max라는 함수는 범위 안에서 최고로 많은 값을 찾는 거지만 large라는 함수는요, 데이터 집합에서 k번째로 큰 값을 구합니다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탭키를 눌러보면 array 범위가 나오고 콤마 k가 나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범위들 안에서 콤마 첫 번째로 큰 값을 구할 거야, 두 번째로 큰 값을 구할 거야, 세 번째로 큰 값을 구할 거야 라고 했을 때 내가 선택한 범위에서 세 번째로 큰 값을 보여주는 게 large라는 함수예요. 그런데 우리는 최대 취업자 수를 구하는 거니까 얘는 large의 k 값이 3이 아니라 1이 되겠죠. 범위도 처음부터 끝까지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요. large 함수의 공식을 일단 써야 됩니다. 배열 함수의 공식을 써야 되잖아요. 조건은 단과대학이 인문대학이야, 사회과학대학이야, 이렇게는 되지만 건강보험 연계가 뭐야? 이거는 조건이 안 되니까 조건이 하나인 large 함수를 쓴 배열 공식을 써놔야죠. Large 조건이 하나니까 열었다 닫았다 곱하기 범위입니다. 범위는 건강보험 연계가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건강보험 연계에 범위를 집어넣을 때 얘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얘가 옆으로 당길 때 해외 취업자, 창업자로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밑으로 당길 때는 변하지 말아야 되고 옆으로 당길 때는 해외 취업자, 창업자로 바뀌어야 되니까 숫자는 묶어주되 영어는 풀어주는 겁니다. 그럼 숫자는 묶되 영어는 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여기가 array가 되는 거고요. 아직 K 값을 안 넣었잖아요. 컴마 1이라고 해서 이 조건을 완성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max 함수를 쓰면 열었다 닫았다 곱하기 범위 가로 닫고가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얘는요, K 값에 해당하는 몇 번째 값을 넣어주셔야지만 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할 수가 있어요. large 함수가 완성이 되니까 이렇게 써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앞에 있는 조건만 만들어 주시면 되죠. 단과 대학이 얘는 짝꿍끼리 계산을 해야 되니까 단과대학 컨트롤 시프트 방향 아래 키 F4 는 얘는 밑으로 당기고 옆으로 당기고 절대로 변하면 안 되니까 는 단과대학이 인문대학이야 선택이 안 되니까 단과대학을 선택하고 밑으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밑으로 당길 때는 사회과학대로 변하고 옆으로 당길 때는 빈칸 빈칸이니까 그러면 영어에는 묶어주시고 숫자는 풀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로 계산을 하면 답이 안 나오잖아요. 왜 안 나올까요? large 함수 곱하기 범위 가로 닫았어. 컨트롤 시프트 엔터. 왜 안 되지? 아, 여기 보세요. 짝꿍끼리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는요, 아까 제가 밑에 값을 써놔가지고 내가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쳤을 때요, 밑에까지 계산이 돼버렸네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짝꿍끼리 이거를 보여주려고 제가 일부러 그런 겁니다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여튼 배열함수는 짝꿍끼리 계산하는 거예요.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치면 이렇게 구해주고요. 밑으로 당기고 옆으로 당기고. 사실은 이렇게 문제만 나와요. 이렇게만 문제만 이전 문제들이 나온 것 같은데 지금은요, 한 번 더 꼬았습니다. large 함수만 써서 배열 함수로 구하는 것도 어려운데 index랑 match 함수를 쓰라고 했어요. index는 좀 쉽죠. 왜냐하면 우리가 index를 씌워서 이 학과를 씌워서 이거에 해당하는 인문대학의 35에 해당하는 얘의 값을 찾아서 학과만 불러오면 되니까 행값만 제대로 불러오면 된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매치 함수를 써가지고 그러면 35를 찾으면 되잖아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lookup value를 35로 넣었어요. 그러면 지금 건강보험 연계니까 아마 이렇게 넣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요, F4를 씌워가지고 컴마 정확한 값 0을 찾아 라고 했을 때 35와 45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 이 안에 35와 45는 하나씩뿐이 없으니까 제대로 된 행값을 찾아오겠지만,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요. 인문대학의 해외 취업자 5도 있고 창업자 4도 있고 사회과학대에 5도 있고 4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범위로 집어넣으면, 매치 함수에서 이런 식의 범위로 집어넣으면요. 얘가 컴퓨터가 처음부터 계산해가지고 여기에 제일 처음 나오는 해외 취업자의 5를 따지고 그 다음에 창업자의 4를 따지고 하니까 인문대학에 해당하는 국문학과, 국문학과뿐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요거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는 얘의 lookup array를 어떻게 넣으셔야 되냐면 앞에 있는 조건을 가지고 넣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단과 대학들 중에서 인문대학만 골라서 그거에 해당하는 남은 짝꿍끼리들 중에서 35가 몇 번째니? 이렇게 해야 되고, 이 단과대학의 사회과학들 대학들 중에서 조건에서 남는 짝꿍들 중에서 그거에 해당하는 45, 5, 4가 몇 번째 있니? 이렇게 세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금 조건이 뭐였어요? 조건이 단과대학이 인문대학이야? 사회과학대학이야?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건이 여기 보세요. 요거에 해당하는 지금 이 배열함수를 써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인문대학의 건강보험 연계 해외 취업자 창업자들에 해당하는 값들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array들 중에서 컴마 1, 제 최고로 큰 값을 찾아준 게 이 large 함수를 씌운 배열 함수잖아요. 밑에도 보세요. 지금 내가 선택한 이 부분에서 사회과학대학에 해당하는 짝꿍들, 이 사회과학대학들이 참인 짝꿍들이 남아서 그 중에서 제일 큰 값을 찾아서 large 함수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lookup array의 범위는요, 아마도 얘가 될 거예요. 얘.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서 인문대학에 해당하는 값이 true가 되고 거기에 해당하는 범위의 짝꿍들이 남는 애들 중에서 매치 함수 35를 찾아 45를 찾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얘를 복사를 하시는 겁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요, 이게 다시 lookup array로 된다는 거. 요거만 이해가 되시면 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래서 매치 함수를 씌워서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요, 여기서 볼까요? 지금 이 값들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내가 값을 어디서 찾을 거냐면요. lookup array에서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까 좀 전에 말한 조건식을 그대로 넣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얘기예요? lookup array가 내가 여기서 인문대학들 중에서 남는 애들, 그리고 사회과학대에서 남는 애들, 이게 lookup array가 되잖아요. 그러면 컴마 정확한 값 0을 찾아주시면 배열함수가 사용됐기 때문에 control shift enter로 치시는 겁니다. 그럼 11번째 각각의 값들이 구해지겠죠. 이렇게 구했으면 우리는요, 이 행에 해당하는 값을 구하면 되니까 index를 씌워서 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index를 씌워서 array로 이렇게 까드를 선택을 하고 F4 컴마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각각의 값을 집어넣으시면 되잖아요. 그죠? 옆으로 당기거나 밑으로 당기거나 해당하는 값이 구해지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해주면 이 문제 4번 문제가, 아이고 이게 아니죠. 문제 4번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포인트는요, 이 매치 함수의 lookup array를 이렇게 범위로 넣을 수 있냐 없냐 물어보는 문제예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2018년 2회 계산 문제 푸실 때 한번 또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